이건산업은 인천광역시 남구 염전로에 위치한 나무제품 제조업체입니다. 이건산업은 2021년 7월 2일 오전 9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10.49% 상승한 14,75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1년 6월 3일 대비 약 마이너스 5.45% 하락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5월 17일 17,450원, 52주 최저가는 2020년 8월 21일 6,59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0년 10월 14일 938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1년 3월 19일 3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이건산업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90.32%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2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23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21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1년 6월 21일 가장 많은 7만 주를 매수하였고, 2021년 6월 16일 가장 많은 3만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4.53%에서 약 6.29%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2월 17일 약 6.99%, 최저 지분율은 2020년 11월 4일 약 4.1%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2,569억 3,591만 원이며 2015년 2,677억 대비 약 마이너스 4.04% 감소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58억 2,711만 원으로 2015년 185억 대비 약 마이너스 68.55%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2.27%입니다. 순이익은 약 16억 8,563만으로 2015년 25억 대비 약 마이너스 32.65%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0.66%입니다. 이건산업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95.84배이며 지난 2015년 47.38배에 비해 약 102.29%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18.96배, 코스피 평균은 20.49배, 나무제품 제조업 평균은 41.55배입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0.94배이며 지난 2015년 0.74배에 비해 약 26.71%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2.98배, 코스피 평균은 1.92배, 나무제품 제조업 평균은 1.14배입니다. ROA는 0.44%, ROE는 0.98%입니다. 이건산업의 시가총액은 1,615억 5,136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305위, 코스피 종목 기준 633위, 나무제품 제조업 기준 2위입니다. 매출액은 2,569억 3,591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708위, 코스피 종목 기준 495위, 나무제품 제조업 기준 3위입니다. 영업이익은 58억 2,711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035위, 코스피 종목 기준 527위, 나무제품 제조업 기준 2위입니다. 순이익은 16억 8,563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224위, 코스피 종목 기준 536위, 나무제품 제조업 기준 2위입니다. 지난 10년간 이건산업은 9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3회의 추세 전환은 2018년 7월 18일부터 2018년 11월 13일까지 하락 추세, 2018년 11월 13일부터 2019년 7월 5일까지 하락 추세, 2019년 7월 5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간 5월에 117%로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2월에 마이너스 110%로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